끝까지 보니라. 아멘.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이십이 장 일 절로 마지막 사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발락, 저주를 위해 그 먼 길을 달려오다. 발락, 이슬람, 이스라엘의 저주를 위해 그 먼 길을 달려오다 라는 제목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통해서 이제 요단강 동편인 모압 평지에 진을 치고 있었어요. 이제 요단강만 건너면 이제 가나안 땅이죠. 그랬더니 이 모압 왕의 발락, 모압 왕이었던 이 발락이 두려움을 느껴가지고 저 멀리 살고 있는 발람이라는 점술가, 선지자라고도 이렇게 사람들이 말을 하는데 그 점술가를 불러가지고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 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내용이 무려 세 장에 걸쳐서 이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이십이 장, 내일 이십삼 장, 모레 이십사 장, 이 세 장에 걸쳐서 긴 내용이 발람의 저주 이야기입니다. 왜 이렇게 긴 장에 걸쳐서 성경이 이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만큼 할 말이 많고 중요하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의미죠. 자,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 사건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다시 광야로 돌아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삼십팔 년간 광야에서 헤매다가 광야 일 세대들이 다 죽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다시 삼십팔 년 후에 다시 가데스 광야에 섰어요. 요단 건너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입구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 세겜의 그, 어, 왕의 큰 길, 왕의 대로를 통해서 쉽고 편하게 들어가지 못하게 하시고 그들을 다시 광야의 홍해, 홍해의 광야길로 이렇게 돌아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도록 어, 돌리셨어요. 그러면서 그 마지막 이제 과, 예, 가나안에 들어가는 이 마지막 광야의 길, 그 광야의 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고된 광야의 길로 말미암아 다시 불평을 해요. 원망하고 불평을 해요. 그러자 어, 불뱀이 나와가지고 그 원망 불평하는 백성들을 물어 어, 죽어가게 되죠. 그 원망 불평하던 백성들이 불뱀에 물려서 죽어갈 때에 그들이 모세에게 탄원을 합니다. 하나님께 간구하여서 우리를 좀 살려달라고 말이죠. 그랬더니 모세가 하나님께 간구하니까 하나님께서 장대를 높이 세우고 그 끝에 놋으로 불뱀을 만들어 가지고 매달아 놓거라.
그 불뱀을 보낸 자마다, 불뱀에 물린 자마다 그 불뱀을 볼 때 살아나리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리고는 실제로 불뱀에 물린 자들이 그 놋뱀을 바라봄으로 살아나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 그 이십일 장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남은 광야의 삶은 뭐하는 삶이다? 놋뱀을 바라보고 가는 삶이다 하는 것이었어요. 그게 오늘 우리 영적인 이스라엘에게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만 바라보고 사는 인생이라 그랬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이후에 이제 천국에 갈 때까지 남은 광야의 삶, 남은 이 육신의 삶은 장대에 매달린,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만 바라보고 사는 삶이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말씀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이십일 장, 민수기 이십일 장 그 원망과 불평으로 불뱀에 물려 죽어가던 자들이 놋뱀을 바라봄으로 살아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은 이제 광야의 삶에서 원망과 불평이 없어요. 남은 광야에서 이제 뭐 물이 없다고 원망하고 배고프다고 불평하고 어? 이제 춥고 덥고 뭐 이런 불평이 사라져버려요. 뭐만 바라보고 살, 사는 삶이기 때문에 요, 어, 장대에 매달린 놋뱀만 바라보고 가는 삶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오늘 갑자기 이제 이십 장, 이십이 장에서 느닷없이 또 이제 발람이라는 이 점술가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하는 사건이 벌어져요. 그러면서 이 자, 이것이 세 장에 걸쳐서 이어진단 말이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이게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그러는 걸까요? 이제 남은 가나안을 들어가기까지 남은 이 광야의 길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광야의 남은 길에서 그 백성들의 발목을 잡는 것은 이제 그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육신적인 육체적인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육신적인 어떤 삶의 필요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문제는 이제 영적인 것이에요. 그래서 그 남은 광야의 삶을 통과해서 가나안에 들어가기까지 이스라엘의 발목을 잡는 것은 이제 영적인 문제라. 요걸 말해주고 싶어서 장황한 긴 이야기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체적이고 육신적인 그런 어떤 문제들이 다 해결이 되니까 이제 남은 이스라엘의 그 어, 가나안에 들어가기까지의 문제는 영적인 문제다. 이것을 해결해야 된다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간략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홍해의 길로 광야를 행진하다가 요단강 동편에 모압 평지에 섰습니다. 거기 장막을 치니까 이 모압 땅을 통치하던 모압 왕 발락이라는 사람이 두려움을 느꼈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그러다가 좋은 꾀를 생각해냅니다. 저 이스라엘을 신에게 저주받게 하게 해야 되겠다. 그래서 어, 자기들이 의지하는 신에게 저주의 에, 이제 주술을 넣는 거죠. 이게 이제 고대 근동에서 전쟁할 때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편 어, 신이 상대편을 저주하게 해서 전쟁을 승리하게 하는 그런 어, 이야기를 어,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대인들이 널리 사용하던 그런 전쟁 전술 중에 하나인 상대방을 우리 신으로 하여금 저주하게 하는 그런 일을 꾸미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 당시에 널리 아마 이름이 유명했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발람이라는 요 어, 점술가, 발람이라는 어, 요 사람을 이제 택했어요. 그리고 그를 데려오게 합니다. 지금 이 모압 평지에서 발람이 살고 있는 데까지는 거리가 약 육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는 먼 거리에 있어요. 그러니까 사신을 두 번이나 이렇게 보내잖아요. 예물을 들고 두 번이나 보내는데 육백오십 킬로미터면은 걸어서 갔다 오기에 어, 가는 데만도 한 이십 일 걸리잖아요. 저 부산까지 거리가 사백삼십 킬로미터쯤 되잖아요. 그런데 부산에서 여기 한양으로 어, 과거 시험 보러 이렇게 올 때 얼마나 걸린다고 그랬습니까? 달포 이상 걸린다 그러잖아요. 그렇게 십오 일, 이십 일쯤 걸리는 거예요. 육백오십 킬로미터니까 이십 일 이상 걸리는 거예요. 갔다 왔다 그러면 사십 일이에요. 두 번 그랬으니까 팔십 일 정도 되죠. 그러니까 세 달 정도 긴 시간 동안에 걸쳐서 발람을 데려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예물을 담아가지고 사신들을 보내니까 첫 번째 보내니까 발람이 안 가겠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물이 적은가 보다 해서 더 높은 고관 대작들을 통해서 더 많은 예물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발람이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하나님, 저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백성들을 저주해달라고 그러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가지 말라 그러시더니 내가 너에게 시키는 말만 하거라. 이렇게 해서 이제 간다고 하는 그 발람을 허락을 합니다. 자, 그렇게 발람이 이제 두 번째 사신들과 그 예물을 받아가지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모압 왕에게까지 와가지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영이 내려다 보이는 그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이렇게 쳐다보는 장면으로 오늘 이야기가 이렇게 이제 끝납니다.
자, 이 사건에 등장하는 발람은 누구일까요? 발람은 이제 많은 학자들이 이 발람이 누구인지를 해석하기가 어, 이제 다양한 해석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이 하나님과 이렇게 에, 교통하는 걸로 봐서 참 선지자였는데 타락한 선지자가 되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아니다, 그는 처음부터 이방 점술, 이방 신에 의지, 의지해가지고 어, 점을 치는 점술가에 불과했다, 이렇게 이제 소개를 합니다. 그런데 재미있게도 성경에 이 발람이라는 사람이 여러 번 등장을 하는 거예요. 이 발람이라는 사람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다는 거죠. 베드로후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러면서 발람은 나귀가 말하는 소리조차 깨닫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어요. 그런가 하면 유다서 십일 절에도 화 있을전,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삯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돌아갔으며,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발람은 삯을 얻으려고, 돈을 얻으려고 그렇게 저주하는 일을 행하러 갔던 사람이라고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요한계시록에서도 이 발람을 언급하고 있어요. 요한계시록 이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어, 이 버가모 교회에 보내는 편지의 말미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다. 그러니까 요, 어, 버가모 교회를 향해서 지금 이 민수기에 등장하고 있는 발람과 발락을 언급하면서 버가모 교회를 책망하는데 뭐라고 책망하냐면, 발람이 발락을 움직여가지고 버가모 교회가 행음하게 하는 그런 일을 행한 것이다 하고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후서나 어, 유다서나 혹은 어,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발람을 보면은 그는 뭐하는 사람이었어요? 돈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삯을 얻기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었고, 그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해달라는 발락의 요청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행음하게 하는 일에 빠지게 만든 장본인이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신약 성경에만 발람을 언급하고 있는 게 아니라 구약 성경에서도 발람이 많이 언급이 되고 있어요. 제일 먼저는 신명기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신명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 목전에 바로 서가지고 모세가 죽기 바로 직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의 명령을 주시는 말씀이죠. 그런데 거기서 발람을 언급하고 있어요. 신명기 이십삼 절에, 이십삼 절에, 이십삼 장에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십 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들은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떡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하고 메소포타미아 사람 브돌 사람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너희를 저주하게 했다. 이러면서 모압과 암몬 사람들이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되는 이유가 그 발람을 동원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하려고 했다고 이렇게 이제 언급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첫 번째 사건이 벌어지는 여호수아 십삼 장에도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육하는 중에 브올의 아들 점술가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이렇게 언급하고 있어요. 그 발람을 지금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어, 점술가 발람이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십사 장에서도 한번 또 언급이 돼요. 어, 또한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일어나 이스라엘과 싸우더니 사람을 보내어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불러다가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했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발람은 발락에 의해서 어, 매수돼 가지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러 온 그런 사람이었다고 말하는 거죠. 자, 그런가 하면 미가서 육 장 오 절에서도 이 발람을 언급하고 있어요. 내 백성아, 너는 모압 왕 발락이 꾀한 것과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의 일을 기억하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공의롭게 행한 일을 말하리라. 그러니까 이 발람의 일, 발락의 사주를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러 온 이 발람의 일이 작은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그냥 슬그머니 넘어갈 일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고, 그리고 이 발람을 선지자가 아닌 점술가라고 지적을 하면서 그는 뭐에 마음이 빼앗긴 사람? 돈의 마음이 빼앗긴 사람이라는 거예요. 돈의 마음이 빼앗겼을 뿐만 아니라 돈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케 하는 이 사건은 지금 이 발람이 붙들린 이 돈, 돈에 의해 마음이 빼앗겨서 그렇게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신에게 저주를 부탁하는 이런 일을 행하는 것이, 이것이 영적인 일이었다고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죠. 자, 그래서 돈에 마음을 빼앗긴 발람이 이스라엘의 저주를 위해서 그 먼 길을 달려오자 하나님이 그의 길을 누구를 통해서 막으십니까? 그가 타고 온 나귀를 통해서 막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귀가 그 길을 가다가 여호와의 사자가 그 앞에 서 있는 것을 보고서는 엉뚱한 밭으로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발람이 막 채찍질을 해가지고 길로 끌어올렸어요. 그랬더니 요 나귀가, 발람을 태우고 가던 나귀가 어, 이 길에 돌담 벼락에 자기 몸을 막 기대가지고 이 발람의 다리를 이제 막 담에 이제 막 긁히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요 발람이 이런 나귀가 어, 이 미쳤나 싶어가지고 나귀를 막 사정없이 채찍질을 했어요. 그러니까 나귀가 이제 벌떡 넘어져가지고는 발람을 떨어뜨렸습니다. 그러니까 발람이 화가 나가지고 그 채, 음, 더 어, 나귀를 막 채찍질 세 번씩 이렇게 때리게 돼요. 어, 그러니까 나귀가 갑자기 입을 열어가지고 말을 하는 거예요. 내가 당신을 지금까지 이렇게 모시고 태우고 갔는데 내가 한 번이라도 이런 적이 있느냐? 어? 어, 그러면서 나귀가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이제 그 나귀의 입을 열으신 거겠죠. 그러니까 이제 어, 어, 발람이 그때 깜짝 놀래가지고 어, 그때 발람의 눈이 열려서 자기를 죽이려고 여호와의 사자가 길을 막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이 재밌는 어? 나귀가 말을 하는 이 장면을 통해서 말하고 싶은 게 뭐예요? 발람이 눈이 어두운 존재라는 거예요. 나귀도 보고 있는 그 여호와의 사자를 발람은 보고 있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저주하러 온 이런 점술가요, 또 이 선지자라고 하는 그가 그렇게 실상은 어떤 존재였어요? 나귀도 보고 있는 여호와의 사자도 보지 못할 정도로 영적으로 어두워져 있는 자라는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락은 그런 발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할 수 있는 그런 영적으로 영안이 열려있는 사람처럼 여겼다는 거예요. 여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람은 실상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는 영안이 열려있는 사람이 아니고 돈에 매수되어 가지고 돈을 붙들고 돈 때문에 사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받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하는 영적으로 맹인이었다. 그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향해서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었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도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러니까 말세에 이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은 광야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이 믿음의 싸움이라는 거예요. 이게 믿음의 싸움. 이 믿음의 싸움에서 제일로 중요하게 요, 어, 거절해야 되는 게 뭐라고요? 돈을 사랑치 말라는 거예요. 돈을 사랑하면 이 일만하게, 일만악을 저지르는 그런 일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돈이 단순히 돈이 아니고 남은 광야의 삶을 사는 이 영적인 삶을 방해하는 그런 존재로 등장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돈은 단순히 돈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영적인 그런 어, 우리의 영적인 삶을 방해하는 정말 무서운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육 장에서 이 돈에 대해서 경고를 하시잖아요. 돈에 대해서 어떻게 예수님이 경고하십니까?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이를 미워하거나 이를 어, 경히 여기고 이를 귀중히 여기면 저것을 더 경히 여기고 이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돈, 돈을 지금 누구하고 비교하고 있어요? 하나님하고 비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가당이나 합니까? 가당치도 않은 그런 비교 대상인데 예수님은 지금 이런 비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만큼 돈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이 크다는 것이죠. 사실은 돈 자체가 그런 게 아니라 그 돈의, 돈의 배후에 있는 그 힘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머니, 머니의 그 어원이 이제 돈을, 돈의 신을 의미하는 거예요. 맘몬이라는, 머니가 맘몬이라는 돈의 신에 의해서 나온 거예요. 그 맘몬이라는 신이 뭡니까? 그게 물질의 신인데 세상의 모든 물질을 쥐고 흔드는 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이 돈을 언급하신 이유는 바로 그 돈의 배후에 누가 있기 때문에 맘몬이라는 이런 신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 신은 하나님과 비교될 정도의 그런 능력을 행하는 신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과 비교 자체는 되지 못하는 그런 신인 것이죠.
그래서 돈을 사랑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 돈을 사랑하는, 어, 돈을 사랑할 때 돈을 움직이는 그 신, 그 신이 작용을 하고 역사해서 돈에 의해서 파멸의 인생을 가게 된다. 그렇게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부자가 되기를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돈은 결코 우리를 사랑하지 않아요. 돈은 결코 우리의 주인이 되지 못해요. 돈을 사랑하는 에, 에, 사람을 돈이 지켜주지 못해요. 오히려 돈은 그렇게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을 패망의 길로 인도하는 것이 돈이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려고 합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은 그 광야의 삶을 사는 동안 그들은 오직 누구만을 주인으로 섬겨야 된다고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겨야 된다. 돈의 마음이 빼앗기는 순간 그들은 타락의 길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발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말해 주려고 그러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신 사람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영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돈을 주인으로 삼는 그 순간 그의 인생은 파멸에 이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날마다 시마다 때마다 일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섬겨서 돈으로 역사하는 모든 악한 영들의 역사를 이겨 끝내 하나님이 예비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온전히 들어가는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